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 대표 가을 축제인 양양 송이 연어축제가 내일 개막합니다.
오늘 G1뉴스는 축제 준비가 한창인 양양군에서 지역 현안을 중심으로 전해드립니다. 먼저 새로워진 축제 소식을 김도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설악산 자락과 동해바다가 이어지는 양양 남대천. 가을을 품은 송이의 향기와 강물을 거스른 힘찬 연어의 에너지가 가득합니다. 설악과 남대천의 만남, 고맙다 양양을 주제로 열리는 2024 양양 송이 연어축제. 기존 송이 판매에 초점을 뒀다면 올해는 자연과 다양한 문화체험이 있는 생태축제로 개편했습니다.
기존의 송이 연어에 대한 콘텐츠 외에 빛조각 작품 전시, 환대 프로그램 운영, 또 생태 전시관 운영, 생태 체험 프로그램을 새롭게 도입해서 다양한 체험거리와 즐길거리를 준비하였습니다.
축제 대표 프로그램인 연어 맨손잡기 행사는 하루 3번씩 나흘간 진행되며 올해 작황 부진으로 취소된 송이 채취 프로그램을 대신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송이 시식 코너가 마련됩니다. 예년만큼은 아니지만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송이 채취량도 조금씩 회복세를 보이고 있어 상인들의 기대감도 큽니다.
송이가 어제부로 새송이가 올라와서 향도 좋습니다. 그리고 송이 양도 많이 늘었습니다. 송이가 터지니까 생산자들도 기분이 좋고 많이 오셔갖고 즐겁게 노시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각종 제철 요리를 맛볼 수 있는 먹거리 장터와 매일 밤 펼쳐지는 공연까지 가을의 맛과 정취를 모두 즐길 수 있는 양양 송이 연어축제는 오는 6일까지 이어집니다. G1News 김도훈입니다.